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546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7장 말씀입니다. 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의 묵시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묵시의 마지막 장 27장을 살펴보는데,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있을 하이라이트죠. 그동안의 심판은 대상이 누구였어요? 악한 사람들이었어요. 나라와 그 나라 사람들. 이 악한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악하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는 이 모든 것이 악이다. 그래서 그 악한 나라와 사람들을 심판하신다고 하는 말씀이 쭉 이어지다가 이 묵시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결국 그 실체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 실체에 대한 말씀을 하세요. 이 전쟁의 끝에 결국 하나님께서 누구를 멸하시는가 하고 오늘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봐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날은 언제예요? 반드시 올 종말의 때. 이 땅에 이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강조하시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해라. 왜 하나님을 자꾸 의지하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시는가? 이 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날이 없다면 그냥 대충 살아도 돼요. 굳이 이렇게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새벽을 깨우면서 피곤한데 성전에 올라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그 날이 있단 말이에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음 한 장 넘겨주시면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성경, 자기 성경이신 분들은 여기 밑줄을 그어 놓으세요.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 그냥 하나만 해도 되는 건데 이거. 근데 견고하다고 하는 말은 힘과 강도가 엄청나다는 뜻이에요. 이거 한번 휘두르면 거기에 다 베어지고 허물어뜨려지는 견고한 칼. 근데 그 뒤에 또 크고 강한 칼. 같은 말 같은데 뭐 굳이 이렇게 자꾸 반복하시나? 여러분, 이 칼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누가요? 여호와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천사장들의 손에 들려서 심판하시는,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날이 오는데 그 누구를 멸한다고 하느냐? 뒤에 이어지죠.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당시에 사람들이 무서워했던 곳이 바다예요. 이 바다 깊숙한 곳에는 이 리워야단이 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고대 중동 신화에 나오는 뱀인데 뒤에 용이라고도 한다고 하는데 저 숫자 1을 따라가 보면 악어 이렇게 번역이 가능하다는 건데, 이 악어는 애굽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이 애굽, 오늘은 새벽에 시간이 없어서 설명 못하고 주일날 오후에 우리 통독하면서 이 부분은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하여튼 뭐 리워야단을 꼬불꼬불한 뱀이라고도 하고 옛뱀이라고도 하고 뭐 이 이야기가 요한계시록으로 가면 좀 더 이렇게 자세히 설명되거든요. 요한계시록 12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뭐라고요? 마귀요. 이게 실체예요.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데 큰 용, 옛뱀, 뭐 꼬불꼬불한. 근데 이 사탄이라고 하는 자의 또 다른 이름이 뭐냐면 마지막에 얘기하죠. 온 천하를 꾀는 자. 그러니까 이 온 천하를 꾀는 자에 의해서 그 꾀임에 넘어간 사람들이 1차적으로 심판의 대상이었어요. 열국, 열 나라 생각나시죠? 바벨론도 있고 거기 아수르도 있고 뭐 하여튼 그 이스라엘의 주변에 이스라엘보다 다 강한 나라예요. 그들의 한결같은 죄는 뭐였나요? 교만. 그러니까 마귀가 꼬여서 결국 우리가 빠지는 함정이 뭐냐면 교만이에요. 교만의 극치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거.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여러분, 이 사건이 처음부터 있었잖아요. 창세기로 가볼까요? 3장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러분, 이 뱀이 마귀죠. 금방 말씀 함께 나눴잖아요. 옛 뱀. 옛 뱀이 여기 창세기에 나오는 그 뱀을 얘기하는 거고 사탄이라고도 한다. 근데 그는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뭐 하는 존재라고요? 꿰는다고. 꿰요. 여기 이렇게 질문을 한 것은 몰라서 묻는 게 아니에요. 야, 너 진짜 동산의 모든 나무 먹지 말라고 그러대? 마귀가 몰라서 물은 게 아니에요. 꿰려고 물은 거예요. 그러면 지가 잘 모르면 지가 하나님이야? 물어봐야죠. 아담한테 가서 야, 뱀이 와가지고 이 나무 열매 다 먹지 말라고 했냐고 묻던데 답이 뭐야? 이렇게 아담한테 물었어야죠. 근데 지가 하나님이야. 지가.
이때는 아담한테 안 물어도 돼. 죄가 없었던 그 시절 하나님하고 직통으로 교제할 수 있었던 시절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여쭤봤으면 되죠. 하나님, 뱀이 와가지고 묻는데 이거 정답이 뭐예요? 이거 정말 모든 나무의 열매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물었어야 되는 거잖아요. 13절로 가봐요. 하와가 이렇게 얘기하죠. 같이 묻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꿴다고 지가 얘기하죠. 이 선악과 다 따먹어서 이제 하나님이 와가지고 물었더니 나를 꾀물어. 마귀 사탄은 꼬드기는 자예요. 미혹하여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악한 존재가 마귀인데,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에 이 마귀를 멸하시는 거죠. 크고 강한 하나님께서 붙든 그 칼로 멸하시는데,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되어지는지 15절 말씀에 이미 인간에게 이 인간을 꼬드겨서 에덴 동산에서 살지 못하게 한 그 마귀에 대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이게 누구예요? 예수님. 네 머리를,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미 마귀가 인간을 꾀어서 범죄하게 했을 때 말씀하신 그것이 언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 묵시록 27장, 그것이 요한계시록에 요한이 좀 더 자세하게 풀어낸 그 마지막 날, 그 날에 이루어질 일이에요. 그럼 성경은 뭐냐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 알려주신 대로 이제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왜 그렇게 이 말씀이 중요한지 신약성경에서 이렇게 풀어요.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곱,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 칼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을 매일 한 장씩 읽으면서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간다고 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검이 돼요. 마귀를, 우리를 꼬이거든요. 끊임없이 미혹해서 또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고 절대로 축복하는 걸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흠을 잡아내고 그걸 가지고 마치 도마위에 올려놓은 생선처럼 난도질을 하면서 살게 하는데, 여러분 이게 교만이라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아, 말씀 속에 다시, 아, 오늘 하루도 내 입술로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서 누군가에 대하여 비난하고 판단하는, 내가 하나님처럼 재판장인 것처럼 살지 않아야 되는데, 그리고 그 말씀 앞에 나를 갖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나요? 아니요. 히브리서 4장 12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저 유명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말씀이요. 말씀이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는 거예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이 말씀, 칼, 검은 에스겔 21장 9절에서는 이렇게도 표현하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날카롭고도 빛난 게 뭘까 하고 봤더니 이게 번개, 번개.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 번개 내려치면 뭐 나무, 아무리 큰 나무도 막 쩍쩍 갈라지잖아요. 칼이여, 칼이여. 뭐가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칼이라고 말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그 칼로 마귀를 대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이 무디어져요. 이게 안 읽고 살피지도 않고 묵상하지도 않고 좋은 말씀이지, 그리고 기뚱으로 그냥 듣고 흘려버리면 마귀가 오면 백전백패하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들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무기를 잘 사용해야지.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마귀도 알아요. 야, 쟤는 웬만한 거 가지고는 끄떡도 안 하네. 왜요? 말씀이 요한복음 1장에서는 누구를 가리키는 거라고 했어요? 로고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반석이시라. 그 반석 위에 우리가 든든히 서 있으니 마귀가 아는 거예요. 저거 넘어뜨리려고 왔다가. 저는 여러분, 우리 은평교회가 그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그 마귀가 아무리 지고 흔들려고 해도 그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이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이 든든하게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요동치지 않는 교회, 하나님이 그 교회를 기뻐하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매일 한 장씩 그 말씀 속에서 편식하고, 그래가지고 몸은 비대해졌는데 바람이 불면 날라 꺼져나가는 요즘 젊은 애들이 그렇다잖아요. 등치는 산만한데 마음도 약해, 건강도 약해가지고 여러분 초등학교 아이들이 당뇨가 그렇게 늘어난다는. 왜 그래요? 몸은 비대해졌어요. 한국 교회가 숫자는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예산은 많으니까 막 건물도 막 크게 짓고 또 일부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지만 헛방이에요, 헛방. 왜요? 말씀은 귀뚱으로도 안 들어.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 어디다 써야 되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마귀하고 싸워야 되는 말씀인데 그걸 가지고 매 눈에 보이는 사람들만 가지고 그 말씀으로 왜 그러냐, 너는 그 말씀 이러면서 자꾸 정죄하면서 살아. 그래서 이거 싸워야 해. 우리 이거 한번 합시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 아니요. 이거 합시다. 이거 마귀가 아무리 와가지고 치고 흔들고 자꾸 이렇게 저렇게 까부르려 할지라도 우리는, 여러분 보세요. 여호수아 1장 8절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제 전쟁을 치러야 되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같이 읽어봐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도 간절히 소원하는 거 아닙니까? 평탄한 길 걷는 거. 나는 이렇게 고생했어도 하나님 내 자녀 손들은 좀 평탄하게 형통한 길 걷게 해주세요. 이거 우리 소원 아닙니까? 이 새벽에도 나오는 이유가 나 때문이라면 안 나올 거예요. 그렇잖아요. 저도 나 때문이면 전 새벽기도 안 해요. 근데 여러분, 목사가 새벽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 하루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낼까 싶으면 해야죠. 힘들어도 나와서 해야죠. 교회 중직자들이라면 성도들을 위해서 이 새벽 깨워야 기도해야죠. 어떻게 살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야 평탄한 길, 형통한 길 걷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아, 오늘도 평탄한 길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게 하나님 그 입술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게. 야, 이 입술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는다는 말이 뭘까? 그리고 목회하면서 성도님들이랑 3년을 한번 해봤어요. 이 입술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하는 유일한 길은 암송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암송하려면 계속 중얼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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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 가지고 이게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외우려니까 또 봐야 되고 이게 맞나 또 봐야 되고 그러다가 외워지는데, 아, 이게 암송하라는 말씀인가 보다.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리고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묵상하는 거죠. 시편 1편에 나오는 말씀처럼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여러분, 그러면 저절로 지켜져 가는 삶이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되어져 가게. 여러분, 우리가 막 애를 쓰고 막 악에 받쳐서 이 심지가 견고해지는 게 아니라고 어제 주일날 말씀드렸죠. 오후 예배 때 이게 수동태라고요. 우리가 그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묵상하면요, 저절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지가 견고하게 그 믿음이 굳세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상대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권능을 주신다는, 그때에 평탄한 길 갖게 되는 거죠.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가 매일 한 장씩 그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오늘 하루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중얼중얼 오늘 주셨던 말씀이 무엇인가? 리워야단, 리워야단. 아, 마귀를 말씀으로 상대하라고 그랬지. 그러면서 또 오늘 하루 살면서, 그러면 다른 사람 얘기할 틈이 어디 있어요? 틈이 없으니까 마귀도 틈 타지 못하고 왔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그랬다며. 신천지 와가지고 지금 흔들려다가 흔들 틈이 없어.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사랑으로 하나 되어가지고 그저 말씀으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교회 왔다가 그냥 가. 여러분, 엊그저께 들은, 저도 처음 들었어요. 여러분, 신천지가 타겟팅하는 교회들이 있대요. 제 1위가 뭔 줄 아세요? 리더십이 바뀌는 교회. 담임 목사님 은퇴하고 새로운 목사 오면 반드시 그 틈이 생기거든요. 이제 그렇죠. 원래 갔던 모양이 있고 이제 새로운 분이 와서 만들려고 하는 또 그 교회의 모습이 있어서 그 틈에 이제 성도들은 막 헷갈리고, 그 틈을 마귀가 거기에 신천지가 쐐기를 박는 거예요. 들어가지고. 야, 무서운 일이에요. 그리고 교회를 접수하는 거죠. 추수꾼들이라고 그래. 야, 우리 교회도 다녀갔겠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씩 신땡지에서 보내는 편지가 와요. 은평교회 담임 목사님. 이제는 오면 내가 다 찢어버리는데 마귀가 호시탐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축복해라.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축복하면, 오늘 또 결단하고 이거 해냅시다. 여러분, 우리 이거 해냅시다. 하나님이 그렇게도 원하신다는데 오늘 또 가족들 축복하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을 축복하고 이 나라 대통령을 의시해서 의정자들과 한국교회 지도자들을 축복하면서 가는 은평교회, 마귀가 틈타지 못하고 우리가 그 마귀를 멸하는 하나님이 주신 칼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든든히 서가는 이 나라, 다음 세대 우리 은평교회가 되어지기를 하나님은 이 시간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려는 사탄의 궤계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무장하여 항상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며 오늘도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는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말씀의 칼을 잘 사용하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성도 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첫 번째 비전이요, 감동과 감격이 넘치는 예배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나라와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 영적인 지도자들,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또 안수 집사님, 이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세워져 교회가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책임지는 기도꾼들이 여기 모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나라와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 성도님들의 일터와 사업장과 생업을 위해서 케냐의 박홍순 선교사님, 우간다 이광국 선교사님, 둔산 소망교회 강덕재 목사님과 화평한교회 최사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재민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수험생들, 드디어 이제 11월 13일, 11월 달이 시작되었죠. 수험생들 담대하게 잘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오늘 또 기도로 저들을 돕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